안녕하세요, 은동입니다. 오늘은 그 히히 언니인가? 네, 그 언니한테 줄 교환할 물건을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. 지금 제가 선풍기를 틀어놔서 선풍기 소리가 들릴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할게요. 진짜 저 엄청나게 소소하거든요. 일단 wrapping지부터 소개할게요. 일단 두 종류가 있어요. 이 고양이랑 그 다음에 이 토끼가 있어요. 얘는 5장인가? 네, 5장 5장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총 10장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 제가 이 생크림이 지금 이렇게 눌려졌어요, 조금. 그래서 제가 생크림을 지금 다시 빼야 될 것 같아요. 얘가 지금 눌려져가지고 생크림을 안 마른 상태에서 바로 넣어서 얘가 지금 좀 눌려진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지금 생크림이 좀 눌려져 있거든요. 네, 지금 생크림이 별로 이제 안 뭉개져서 <clears throat> 그냥 넣도록 할 거고, 이제 토핑은 제가 그 과일 토핑 안 넣고, 잠시만요, 초점이 안 맞아요. 네, 이렇게 도라에몽 같은 거 이런 거 넣었거든요. 캐릭터 토핑 같은 거 넣었어요. 네, 이거 있고, 예쁘게 포장해드리고는 싶은데 포장이 이쁘게 잘 안 되거든요. 그런 점 죄송하고요. 이렇게 주제와 경화제와 우드락 본드랑 이렇게 들어있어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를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, 이렇게 손편지랑 체크리스트, 마테컷, 떡메모지 뭐 그런 게 있어요. 인스나 뭐 이런 게 다 있고요. 도일리 페이퍼는 이 두 종류가 들어갔어요. 작은 거, 중간 사이즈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덤이 이렇게 있어요. 젤리랑 견주지랑 몰랑 스티커인가 인스인가 모르는 이런 거 들어갔고, 여기는 제가 고양이 스티커로 마감해놨어요. 네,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네, 이게 끝이에요. 네, 그런 점 죄송하고요. 제가 이런 거 조금씩 넣어드리도록 할게요.
이걸 덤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안 적혀 있어도 그냥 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비타민도 같이 넣어드릴게요. 이렇게 이제 그 히히 언니한테 드릴 교환 물품 마칠게요.